녹화를 시작합니다. 제가 시청자분께서 스케어크로우를 발견하셨다고 해가지고 뽑아드릴 테니 저에게 한번 맡겨보라고 제가 약을 팔았습니다. 근데 이거 뽑을 수 있는 기회 있죠? 나왔어? 아, 나 못 뽑으면 어떡하냐, 근데. 진짜 대역죄인 되는 건데. 아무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자, 전투는 프리콘의 전투 브금을 틀었고요. 여기 있는 적들이 다 없어져야 포획이 완료되는 거예요. 나오세요, 기비스콘! 가자! 좋아요. 어? 어! 어! 나이스! 부윳, 부윳, 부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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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촉하게 만들어주지. 계정 주인님, 허수아비 한 마리 몰고 가실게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기본 지급되는 스케어크로우가 한 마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를 더 얻으시면은 강화가 돼요. 네, 구역 리셋을 눌러보겠습니다. 현재 지역을 초기화하며 지도상 관측된 세 가지 유닛도 갱신됩니다. 계속하시겠습니까? Yes! 하면 새로운 지역으로 와요. 이렇게 또 다 철캔몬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보스를 잡으면은 리셋을 하는 게 국룰이에요. 왜냐면은 보스를 잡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일성, 이성은 어, 일성, 이성은 어차피 언젠간 다 얻어요. 녹화를 종료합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